이렇게 자신의 내일을 알 수 없어서 불안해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너희여, 나를 믿는 자는 그 마음의 근심이 사라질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그 근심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지난주에 있었던 다니엘 기도회 강사 중에 배우 김정아 씨와 결혼한 크리스찬 뮤지션인 유은성 씨 부부가 간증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올해 초에 동상이몽이란 TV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이 부부의 일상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아마 그걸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 가정의 사정을 좀 아실 것 같습니다. 유은성 씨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그 노래하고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이 찬양하고, 그리고 나는 믿네 이 노래 아시죠? 아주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찬양들을 작곡하고 노래한 CCM 그런 뮤지션이에요. 그런데 작년 가을에 머리가 많이 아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았더니 뇌종양이라는 진단을 받은 거예요. 수술이 쉽지 않고, 그리고 수술한다고 해도 장애를 앓거나 또는 죽을 수도 있는, 그래서 언제 죽을 줄 모르는 시한부의 삶이 이분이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작년 바로 1년 전 일이에요. 그런데 유은성 씨가 간증을 하면서 인간적으로는 불안하고 걱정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시한부 인생이지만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맡겼어요. 그리고 이 부부는요, 믿음으로 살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 부부에 대한 내용을 검색을 하니까 여러 가지 영상들이 막 뜨는데 그 중에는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봉사하고 있는, 자신은 지금 시한부 인생 선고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아프리카에 가서 봉사하고 정말 그곳에서 또 다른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더라고요. 자신이 시한부 인생인 것처럼 어쩌면 우리 모두도 인생의 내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모두 어쩌면은 우리 시한부 인생이다. 그렇잖아요. 우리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시간은 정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말을 남긴 것이 제 마음에 좀 큰 울림이 됐어요. 언제 죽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의 삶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 어떤 삶을 사느냐, 어떻게 삶을 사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언제 죽을지 모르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분들은요, 지금 누군가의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부부의 모습 속에서 정말 큰 도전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내 생명과 호흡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내 인생의 내일을 모르면, 여러분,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내일 몰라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내 생명 붙들고 계시니까 내일 몰라도 괜찮아요. 모두가 언젠가는 죽는데 오래 살 줄 알았던 사람이 갑자기 죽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얼마 못 살 줄 알았던 사람이 오히려 더 오래 살기도 해요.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다 죽게 됩니다. 때문에 언제 죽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저도 10대 후반에 몸이 많이 아팠잖아요. 그래서 제가 내가 20대를 넘길 수 있을까? 20대가 됐어요. <laughs> 내가 20대는 넘길 수 있을까? 내가 10대는 어떻게 넘겼는데 20대는 넘길 수 있을까?
20대도 넘기고, 그리고 30대, 40대, 그리고 50대를 지금 저는 살아가고 있어요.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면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 가지 불안한 요소들이 있고 어려운 상황들이 있고 걱정될 만한, 근심될 만한 상황들이 있죠. 근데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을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불안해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믿는 이들은 주님께서 붙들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